자, 문재인 대통령의 대북 특별사절 대표단을 태운 특별기, 오늘 오후에 성남 서울공항을 출발을 했습니다. 남북 하늘길로 날아올랐는데요. 대북 특별사절 대표단을 평양까지 이송한 공군 이 호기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사실 십오 년 전에도 남북 하늘길을 연 적이 있는 그런 비행기인데요. 이번 대북 특사단 공군 이 호기를 택한 까닭은 무엇일까요?
한반도의 비핵화와 진정하고 항구적인 평화를 만들어 나가고자 하는 대통령의 확고한 뜻과 의지를 분명히 전달하겠습니다. 아울러 남과 북 간의 대화는 물론 북한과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와의 다양한 대화를 이어나가기 위한 방안들에 대해서도 심도 있게 협의하고자 합니다.
자, 공군 이 호기, 그렇다면 일 호기도 있다는 것인데 공군 일 호기가 아니고 이 호기를 택한 이유가 뭔가요, 신인균 대표님?
어, 이제 공군 일 호기는 대한항공으로부터 임차했습니다.
네.
아, 보잉 칠사칠, 가장 큰 그 점보 여객기라고 하죠.
네.
보잉 칠사칠 해서 그걸 이제 개조를 해가지고 미사일 방어 장치도 달고, 그래서 이제 우리 대통령이 해외 순방을 할 때 타고 다니는 비행기고요. 지금 이제 화면 아래에 나오는 게 좀 작은 여객기입니다. 보잉 칠삼칠.
네.
우리가 이제 국내선 여객기 중에서 중간에 복도가 있고 좌우로 좌석이 세 개 있는 비행기 있지 않습니까? 그게 보잉 칠삼칠인데 그게 바, 그 중에 하나 중에서 좀 짧은, 어, 그런 그 비행기가 있는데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공군이 구입했어요.
네. 네.
한 삼십 년 됐죠.
아, 되게 오래됐네요, 그러면.
그리고 여기는 미사일 방어 장치, 뭐 지휘 통신 시설 그런 거 없습니다. 일반 여객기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런데 지금 이 공군 이 호기를 타고 특사단이 간 이유, 시간이 촉박했기 때문이다. 이런 분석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왜 그런 겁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뭐 사일날 명단을 발표하자마자 오늘 바로 출발했기 때문에요.
네.
굉장히 그 민간 항공기를 임차하기에는 시간이 굉장히 촉박했을 것 같고요. 또 비용이 왕복 최대한 육천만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비용 문제라든지 시간 문제상 그럴 수 있고요. 또 하나 볼 대목은 북한에 들어갔다가 나온 비행기나 선박은 미국에 백팔십 일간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럼 미국 제재를 피하기 위해서도 민간 항공기를 빌리기 좀 부담스럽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또 듭니다.
네. 공군 이 호기에 오른 이 대북 특별사절단은요, 인천공항과 평양 순안공항을 잇는 서해 직항로를 통해서 방북을 했습니다. 이천 년 남북 합의를 통해 개척한 이 항공로이죠. 항속 거리도 짧은 공군 이 호기, 해외에는 나갈 수 없는 비행기입니다. 직선 경로가 아닌 디귿자 모양으로 굽어진 항로를 따라서 평양으로 갔는데요. 요 내용 좀 궁금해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난 일월에 마식령 스키장에 우리 스키 선수들이 방문을 할 때도 배가 디귿자로 돌아서 갔습니다. 바로 이 지도입니다. 배로 갈 때도 이렇게 멀리 돌아서 디귿자로 갔고요. 이번에 비행기로 갈 때도 뒤집어진 디귿자 모양으로, 아니 이게 디귿자죠. 저쪽이 디귿자 거꾸로 된 모양이었고요. 돌아서 가고 있습니다. 직선으로 가면 참 빨리 도착을 할 텐데 이렇게 직선으로 가지 않고 돌아가는 이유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시죠.
뭐 직선으로 가면 이백 킬로미터도 안 되니까 금방 가겠죠.
그렇죠.
그런데 지금 우리 공군이 가지고 있는 정찰기 중에서 금강 정찰기라는 게 이제 사진을 찍는 정찰기예요.
네.
이게 이제 한 휴전선 넘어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를 촬영을 합니다.
네.
그런데 만약에 인천국제공항에서부터 또는, 어, 지금 성남공항에서 갔으니까 서울공항에서 갔으니까 거기서부터 직선으로 평양에서 쭉 가면은 거기에 있는 모든, 어, 어떤 그 지형지물들을 다 사진을 찍을 수가 있겠죠.
군사시설들. 아하.
완벽한 정찰기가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런 걸 서로 방지하기 위해서 저렇게 디귿자로 가는 겁니다.
네. 이 정찰, 그러니까 휴전선 인근에 배치되어 있는 군사시설들이 노출되는 것을 우려해서 서로 양해를 구하는 차원에서 돌아가는 것이다.
네, 그게 가장 큰 이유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뭐 미사일이 많이 그 지대공 미사일들이 많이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우발적으로 미사일을 발사하면 격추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아.
그런 걸 또 방지하기 위한 목적도 있습니다.
네. 자, 공군 이 호기를 타고 방북한 우리 특사단, 지금 현재 김정은이 주최하고 있는 만찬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갈지, 그리고 여기서 나눈 이야기들, 주고받은 카드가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성에는 찰지, 북미 대화로 이어질 수 있는 조건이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자, 십일 년 만에 북한 땅을 밟은 다섯 명의 대북 특사단 안에는 의외의 깜짝 인물이 한 명 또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로 다섯 번째 보이는 윤건영 국정상황실장입니다. 자, 원래 이 앞부분의 네 명의 명단은 한 번씩 다 거론됐던 인물들인데 이 다섯 번째 윤건영 실장 같은 경우는 한 번도 언급이 된 적이 없는데 갑자기 포함이 됐습니다. 어떻게 돼서 포함이 된 겁니까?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알겠지만 문재인 대통령의 가장 최측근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정치 입문할 때부터, 그러니까 그 전에 그 노무현 정부 때부터 이제 청와대에서 근무를 했었고요. 그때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당시 비서실장을 하면서 같이 만나왔었고, 문재인 대통령이 정치에 정, 정치 입문한 이후부터는 계속 보좌관으로 가장 측근해서 보좌를 해왔습니다. 그만큼 이제 문 대통령의 측근이기 때문에 어떻게 이번 특사 중에 특사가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깜짝 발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네.
아, 특사는 뭐 정의용 그 안보실장이 이제 뭐 수석 뭐 대북 특사고, 어, 그다음에 그 윤건영 씨는 하는 일이 딱 정해져 있어요. 제가 볼 때는 현재 북한과 회담하는 것을 대통령께 보고를 해야 되는데 보고하려면, 어, 윤건영 국정상황실장이 가장 적임자입니다.
네.
그리고 비화기를 가져가야 되거든요.
네.
비화통신망을 가져가야 되고, 그래서 아마도 윤거, 어, 이 윤건영 국정상황실장은 현재 벌어진 상황을 정확히 파악을 해서 비화기를 통해서 우리 한국 정부에 전달하는 게 기본 목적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하.
그래서 아마도 이 판문점 회선이 열려 있지 않습니까?
네.
평양과 판문점 회선이 열려 있기 때문에 아마도 현재 그 고봉산 그 휴양소에서, 어, 이 판문점 라인을 통해 가지고 청와대에 직접, 직접 이렇게 비화기를 통해서 보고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오늘 북한으로 떠나기 전 정의용 수석 대표는 이 특사단 멤버 구성에 대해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남북 문제에 관해 풍부한 경험과 높은 식견을 갖춘 분들로 구성되었습니다. 대북 특별사절단이 소기의 임무를 수행하는 데 큰 힘과 도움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
조금 전에 이재명 차장이 윤건영 실장 같은 경우에는 문재인 대통령의 가장 측근 복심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문재인 대통령의 의중을 가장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인물, 그리고 또 기술적으로는 김종복 실장이 말씀하신 것처럼 비화기 등 대통령과의 통화에 있어서 모든 것을 운영할 수 있는 가장 적합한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북 대화인데 과거 경험이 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과거의 경험은 있습니까?
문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전에 자기도 청와대 들어오기 전까지 외교안보가 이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는지 몰랐다. 대통령 업무에서.
네.
실제 그러니까 대통령 업무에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게 외교안보 업무죠. 그렇게 되면 측근들도 그 업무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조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박근혜 대통령 때도 정호성 부속비서관이 굉장히 남북관계에 대해서 깊이 인발부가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기자들도 대부분 많은 남북관계 문제를 정호성 비서관한테 물어봤었는데, 그러니까 그 상황, 국정상황실장은 기본적으로는 이제 우리의 그 뭐 경찰, 검찰이라든지 국세청 이런 정보들을 취합하는 이제 곳이긴 하지만 결국 남북 문제에 있어서 굉장히 많이 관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문재인 대통령의 가장 측근으로 복심이라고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얼마 전에 이 북한 대표단에 김여정이 왔었습니다. 김정은의 마음을 가장 잘 전할 수 있는 사람 김여정이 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에 대한 대응으로 윤건영 실장이 간 것이다. 이렇게 하면은 뭐 격을 맞췄다. 이렇게 볼 수는 있는 건가요? 그 정도의 격이 맞춰지는 건 맞는지요?
아니, 뭐 제가 볼 때는 뭐 정의용 실장도 또 서훈 국정원장도 대통령을 잘 아는 분들이기 때문에 구태여 이제 그 윤건영 그 국정상황실장이 그렇게 뭐 대통령 마음을 읽고 뭐 보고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되고, 아마도 제가 볼 때는 국정상황실장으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각 부처에서 올라온 정보를 취합해서 대통령에 보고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런 보고를 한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마도 현재 북한에서 벌어지는 모든 상황을 파악을 해서 대통령께 보고를 하고 또 대통령의 지시사항을 갖다가 다시 우리 대표단한테 전달하고 하는 역할을 하나 따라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제가 볼 때는 뭐 두 분 말씀이 다 맞는데, 어, 특히 저는 이제 김여정과 어, 윤건영이 아니라 김창선과 윤건영으로 이렇게 레벨을 정하고 싶다.
네. 아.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보면 조금 북한의 이번에 그 고위급 대표, 저 특사단을 조금 카피한 듯한, 그래서 어, 김창선이 백맨이었고, 이번에 저 윤 실장도 백맨이다. 그러나 상당히 두 분이 말씀한 대로 또 영향력이 있고, 제가 좀 앞서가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국정상황실장이 간다는 것은 앞으로 정상회담에 대한 것도 약간의 논의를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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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넘겨짚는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파악도 되고 있습니다.
네.
지난번에 김여정 특사가 방남을 할 때 우리 탑텐에서 우리 김정봉 실장님께서 뭐라고 평가를 하셨냐면은 김창선이 오는 것은 김정은 입장에서는 자기의 복심을 전달해주는 최측근을 보내주는 거기 때문에 최고의 예우의 어떤 구색을 갖춰주는 것이다 라고 그때 말씀하셨거든요.
네. 네. 그렇죠.
따라서 방금 이 지금 윤건영 실장을 김여정, 백두혈통인 김여정과 등급을 맞춘다는 게 어불성설이고 이건 뭐 말이 안 되는 것이고요.
윤건영 실장. 네.
어, 김창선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때 그런 평가를 했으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레벨을 좀 맞춰주고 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정상회담 뭐 이런 것도 상황평가 이런 걸 뭐, 어, 두루 하는 것으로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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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런 와중에 문재인 정부의 대북 특사 파견을 두고 야당은 지금 현재 반대로 일관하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북핵은 폐기의 대상이지 흥정의 대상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어차피 빈손으로 돌아올 것이 불보듯 뻔한 특사단 파견으로 북한의 명분만 쌓아주고 정치적으로 이용되는 어리석은 상황이 초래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재명 차장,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대북 특사와 김정은의 만찬, 우리 국민들이 모두 지금 기대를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글쎄요, 야당이 저렇게 한 발언 내용을 보면 좀 찬물을 끼얹은 듯한 분위기도 느껴집니다.
예.
어떻습니까?
근데 다만 뭐 지금까지 경험상으로 봤을 때 경험칙상 지금까지 남북 대화가 사실상 비핵화로 이른 적은 없지 않습니까? 오히려 다 북한이 어, 핵무기를 개발하는데 시간 벌기를 했다 이렇게 이제 비난이 있고 또 트럼프 대통령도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렇죠.
역대 이제 이십오 년간 대통령들이 어, 미국과 이제 북한과 같이 대화를 해왔지만 저 대화를 얻은 게 뭐냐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야당 입장에서는 비핵화라는 걸 거저, 가져오지 못하면 결국은 빈손이다 이렇게 이제 프레임을 미리 짜놓은 거죠. 사실 이게 지금 저희도 계속 얘기를 했지만 지금 김정은 바로 비핵화를 얘기할 가능성은 사실 없는 거죠.
네.
따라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뭐 지방선거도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남북 관계가 급진전했을 때 굉장히 선거가 어려울 수 있다 이런 판단도 좀 돼 있는 것 같고요. 그런 면에서 야당 입장에서는 결국 비핵화가 아니라면 아무 성과가 없는 거다 이렇게 미리 좀 쐐기를 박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안 소장님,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김정은 주재 만찬 일박 이일 일정으로 지금 공식적으로는 간 걸로 알려져 있는데 만에 하나 한 번만 만나는 것으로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만 내일 오찬에 또 김정은이 만날 수 있거나 아니면 다른 추가 연장되는 일정이 발생할 가능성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나요? 어떻습니까?
어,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등가의 원칙에서 볼 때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지금, 아, 북한의 김여정을 네 번씩이나 만나주지 않았습니까?
그랬죠.
따라서 김정은 위원장이 말을 아끼면서 하루만 더 쉬고 가라. 그럼 내가 뭔가 화끈한 거 주겠다든지 이렇게 나오면 기간이 연장될 수 있고, 또 뭐 예를 들어서 오늘 밤에 공연을 보고 그렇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내일 저녁에 하룻밤 더 묵으시면 우리가 또 삼지연 관현악단의 공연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서울에서 보던 그 느낌을 한번, 아, 진하게 느끼고 가라.
네.
이렇게 한다면 약간 연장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사실 김여정 박남단과 비교를 했을 때 사실 상호주의 원칙에 보면 기간도 비슷해야 되고 인물들도 다 비슷하게 갔으니까요. 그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어떻습니까? 김정무 시장님.
그런데 이제 만찬을, 만찬은 만찬이거든요.
네.
물론 만찬하면서도 많은 얘기를 할 수 있지만, 뭐 밥 먹으면서, 밥 먹으면서 친서를 전달하기가 좀 그렇지 않, 않겠어요?
그렇죠.
회담을 하고, 회담을 이제 한 시간 정도 하고, 만찬을 하면은 아마도 친서 전달이 뭐 쉽겠습니다만은, 현재 우리가 안 가봐서 이제 모르, 모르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여섯 시부터 정말 만찬만 시작하는 건지, 아니면 그 전에 회담을 하고 만찬하는 건지, 그에 따라 달라지는데, 만약에 회담이 없이 그냥 만찬만 하면은 내일 새로 또 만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네. 아하. 또 만날 수밖에 없. 그렇군요. 자, 그러면 친서 전달을 위한 만남의 자리는 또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추가적으로 대화가 잘 이어져서 하루 더 묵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겠다라는 예측을 한번 해봤습니다. 물론 조심스러운 예측입니다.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길이 없기 때문에요. 청와대 브리핑 내용에 근거해서 혹시 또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저희가 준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